눈이 내렸어요. 온 세상이 하얗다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왜 이렇게 온 세상이 파랗죠? 왜 파랗게 나오지? 아, 너무 초췌하죠? 저는 오늘 토요일인데 간만에 한, 한, 정말 푹 쉬고 짠지가 될 때까지 침대에 누워있다가 또 너무 집에 오랫동안 있으면 몸이 아프더라고요. 항상 저는 주말에 아 이때다 싶어서 막 계속 누워있고 계속 따뜻하게 입고 이러면은 어깨도 막 결리고 몸이 이상하게 아파요. 응. 헤헤. 그래서 몸이 아픈 것 같아서 또 월요일날 그러면 또 힘드니까 밖에 나왔습니다. 저녁을 살 겸 아빠한테 주말 저녁은 피자 어떠냐고 물어봤는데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저희 집에서 조금 가면 피자집이 있어서 그냥 배달 안 시키고 나와서 사온다고 했습니다. 손이 너무너무 시렵네요. <laughs> 이것 좀 약간 불효자 같고 못된 건데 아빠가 꼭 주말에 자기도 안 나가고 자기도 집에 계속 저처럼 계속 집에만 있으면서 아예 발도 안 떼고 안 나가고 있다가 제가 조금만 나가려고 그러면은 뭘 사오라고 자꾸 시켜요. <laughs> 저 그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근데 오늘도 역시나 피자를 사러 나가겠다고 하니까 파를, 대파를 사오라고 해서 화를 누르고 나왔습니다. 아, 손 시려. 손이 너무 시려. 너무 시려요. 뭐 그게 감정적으로 진짜 엄청난 분노를 일으킨다기보다는 진짜 아침에 아예 아무 일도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은 것처럼 진짜 누워서 쉬고만 있었는데 제가 조금만 나가려고 그러면은 바로 뭘 사오라고 해요. 주말마다. 그래서 경쟁, 안 나가기 경쟁, 칩거 경쟁을 하죠. 간혹 아빠랑. 아, 너무 손이 너무 시려요. 너무 추워요.
벌써 사람들이 눈을 많이 밟았네요. 아, 간다, 간다. 눈길 조심하세요. 제가 가는 곳은 바로 피자 천국 사! 사! 뭘 먹을까요? 되게 비싸다. 아니야, 이건 비싼 것도 아니지. 더블 포테이토 라지를 먹겠습니다. 역시 사람들의 마음은 다 똑같아. 주말에는 역시 피자죠. <laughs> 원래 제가 진짜 다이어트를 하고 주 최소 사 일 운동을 하고 있어서 저번 주에도 막 다이어트 도시락 먹고 운동하고 그러긴 했는데 약간 이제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운동을 하니까 그냥 주말에는 먹고 싶은 거 먹자. 막 폭식을 하는 건 아니지만 그냥 먹고 싶은 거 먹자 이런 주의? 응. 그래서 그냥 과감하게 피자를 질렀습니다. 어차피 이제 월 말에는 돈이 없어서 맛있는 거 먹고 싶어도 못 먹기 때문에 헤헤헤헤. 그리고 오랜만에 브이로그도 찍을 겸 초췌한 모습이지만 하하하. 피자가 만들어지는 동안에 저는 어, 마트에서 콜라와 대파를 사오겠습니다. 옛날에는 꼭 아빠가 뭐 사! 이러면은 카드 줘! 돈 줘! 이거부터 나왔는데 그래도 요즘엔 돈 버는 딸이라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오자마자 대파를 찾았습니다. 이천오백팔십 원. 아, 어, 되게 없네? 이거 맞나? 원래 이렇게 파나요? 와우. 요즘 달걀에 아예 그 넓은 달걀은 없군요. 와우. 야, 맛있겠다. 버섯 피클이에요. 나 이런 거 처음 봐. 새, 새송이 버섯 피클. 와우. 근데 너무 비싸다.
이런 거 많이 봤는데, 오, 오, 샐러리 피클도 있습니다. 대파의 일기. 저는 어, 어쨌든 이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대파와 함께 이마트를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마트 초밥은 세일할 때 사야 합니다. 아, 샐러드. 샐러드 이거 맛있겠다. 좋은데? 아, 피자 사지 말걸 그랬네. 근데 솔직히 싼 가격도 아니죠. 맛있겠고. 뭐야, 이 찌끄레기 같은 걸. 음. 음. 콜라를 사러 갈 겁니다. 거기는 콜라를 안 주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 이마트에 사람이 많으네요. 제가 옛날에 말씀드렸나요? 제가 이마트에서 옛날에 캐셔로 일 년을 알바를 했었습니다. 캐셔도 나름 감정 노동이죠. 그래서 항상 정말 감사함과 친절함을 담아서 인사를 하죠. 제가 지금 있는 이 이마트에서 일을 했었습니다. 사람을 되게 많이 마주하는 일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이마트에 들어와서 나가는 분들의 대부분의 얼굴을 뵙는 일이기 때문에 엄청난 감정 노동이죠. 그리고 정말 돈만 찍어내는 그런 일이 아니라 약간의 서비스적인 요소까지 추가되어 있어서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것도. 요즘은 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다 비싸게 느껴져요. 모든 게. 맛있겠다. 치즈와 버터 맛이래요. 이야, 멜론 사이다. 먹어보고 싶은데 망고. 망고 사이다라고 합니다. 수박 사이다라고 합니다. 정말 비싸다고 합니다. 얘랑 비슷한 가격이네요. 짠! 장을 보고 왔습니다. 뭐 솔직히 말하면 대파 빼곤 다 저를 위한 <laughs> 쇼핑이었지만 오늘 나초와 나초 치즈를 구입했습니다. 어, 여기 예쁘다. 음, 오, 어, 약간 거미줄이 있지만 예쁘네요. 나초 치즈를 샀는데 이거는 진짜 나중에 쟁여놓고 먹을 수 있는 거니까 돈 낭비죠? <laughs> 이게 바로 스트레스로 받는, 스트레스로 사고, 사버리고야 마는 그런 쓸모없는 음식들. 하, 하. 이제 피자를 찾으러 갑니다.
어떤 거 시키셨죠?
안녕하세요. 더블 포테이토요.
더블, 아, 더블 포테이토 손님 오셨어. 칠십 번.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내가 봤을 때 끝난 게 끝난 게 아니야.
네. 피자와 함께 떠나는 여행. 저를 꽤 오래 기다리셨나봐요. <laughs> 오셨어라고 뭔가 크게 소리쳐 주셔서 감사했어요. 오늘 하루 아버지의 피자 배달부가 되었습니다. 아, 맞다. 그리고 내일은 도도를 만나서 월간 닭발 일 호로를 촬영하러 갑니다. 어, 댓글로 달아주신 비교적 저희 집에서 가까운 똥꼬! 똥꼬 닭발을 갑니다. 그래서 도도가 통화할 때마다 똥꼬 언제 갈 거냐고, 똥꼬 가는 거 맞냐고 하는데 똥꼬 닭발을 갈 겁니다. 저희가 예전에 거기서 닭발을 먹으러 간 게 아니라 오돌뼈가 너무 먹고 싶어서 그냥 오돌뼈집을 찾다가 똥꼬 닭발을 갔거든요. 똥꼬 닭발에서 오돌뼈를 시켰는데 되게 이상한, <laughs> 이상하게 저희를 보시더라고요. 왜 똥꼬 닭발에 와서 오돌뼈를 찾냐는 그런 눈빛? 그래서 닭발 맛있다고 닭발 먹어보지 왜 오돌뼈를 먹냐고 직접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어, 거기가 진짜 닭발이 맛있다는 댓글을 보니까 갑자기 가고 싶어졌어요. 내일은 거기를 가서 브이로그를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뿅! <laughs>